안녕하세요. 완도수입니다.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한띠 먹갈치는 집에서 드시기에 딱 부담 없이 없는 가격이고요. 4분의 1상자 15마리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여름 먹갈치여서 너무너무나 맛있고요. 물도 굉장히 좋습니다. 여름 먹갈치여서 한때 이 먹갈치만 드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그 다음에 두띠 먹갈치입니다. 4분의 1상자 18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. 두띠 먹갈치는 한띠 먹갈치보다 좀 더 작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목포 먹갈치가 오늘도 굉장히 많이 나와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쌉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굉장히 맛있고요. 그 다음에 간고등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목포 간고등어, 부산 간고등어고요. 전문가들이 하셔가지고 간이 딱 맞습니다. 그만큼 맛있는 국내산 간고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간이요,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완도산 돌문어, 아기 돌문어고요. 2kg에 65,000원인데 한 5마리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